The power of love is a curious.
파, 솔.
파, 솔, 예,
자, 이때요. 좀 약간 이게 지키죠.
예,
팔을 움직이면은 이쪽으로 솔.
예, 예.
예. 그럼 소리 이쁘게 나죠.
아, 예.
자, 다시 한번 미파솔 치보세요.
미, 파, 솔, 예.
옳지, 이쁘죠? 그럼 라시도
그 다음에 라, 시, 도, 예, 예.
시, 도. 잘하네요. 그럼 미파솔 라시도 최대한 빨리 치보세요.
미, 미, 파,
솔, 라, 시, 시, 도.
라, 시, 아, 시, 도,
좀 더 빨리.
예.
미, 파. 자, 옳지, 잘했어요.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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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아, 죄송합니다.
자, 시는요, 이것도 그렇고, 최대한 여기 말고 여기 지금 소리 띠익 소리 나니까, 세 옆에, 도도 세 옆에, 무조건 세 옆에를 딱 눈으로 꼬라보세요.
음, 예, 음, 음, 예,
꼭 누르세요. 시도. 됐어. 그럼 제 시킨 대로 하세요.
예.
라시도, 라시도, 라시도 세 번 시작. 더 빨리. 자, 미파솔, 미파솔, 미파솔 세 번, 네 번 시작. 팔 점프. 점프, 점프. 솔 할 때 팔이 좀 점프.
아,
나이스. 자, 이건 미파솔 라시도.
예,
시. 에헤이, 시, 도, 어허이, 점프, 점프.
아, 아, 예.
다시 한번 미파솔 라시도.
음.
미, 파, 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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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아, 미, 파, 솔, 라, 아, 시, 도, 예.
오케이. 파, 솔, 라, 시, 이, 이. 또 점프. 오케이. 다시 한번 더, 더 빨리.
미, 파, 솔, 라, 시, 도,
라. 이제 레미파, 레미파, 레미파. 레미파. 4분선, 4분선.
레, 아, 예.
라시도 똑같이 서만 달라요.
음,
레미파. 똑같이 세요. 레, 레. 레, 미, 파. 더 빨리. 레, 더 빨리. 라시도 레미파. 라, 시, 도, 레, 미. 더 빨리. 더 세게.
라시도. 좀 더 세게. 레. 오른손 세게 치세요.
음,
라, 시, 도, 레. 에헤이, 레 붙이고. 0, 2, 3. 한 번 더. 0, 2, 3, 0, 0, 0, 0, 0, 0, 0, 0.
네.
0, 2, 3, 0, 2, 3. 됐어. 그 다음 미파솔 3번.
제일 위에 거? 아니, 예, 예.
네, 미파솔, 미파솔. 미, 파, 솔, 점프. 미파솔 계속. 됐습니다. 이제 미파솔 라시도 파 시작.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자, 그걸 빨리빨리. 세게.
아, 예, 예, 예.
괜찮아요. 하죠, 시. 라, 시, 도, 레, 미, 파. 왼손도 좀 꼭 잡고요.
음. 여기 쳐야 되죠.
그쪽에 상관없어요. 자, 적당히 치면 됩니다.
음,
자, 시, 미, 파, 시작. 미, 파, 솔, 솔, 솔. 이 점프 여기 약해. 여기 하면 가운데 눌리면 소리가 띡띡거리거든. 이까지 점프를 하세요.
예, 예, 예,
미, 파, 솔, 라, 시, 시, 도, 레, 미, 파는 좀 더 빠르게 쳐봐. 시작.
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자, 이제 쉬세요. 잠깐 쉬세요.
음,
한숨 돌리세요.
예. 손도 좀 풀고.
기타는 희한하게 한 1분 쉬고 하면은 되게 잘 쳐져요.
아,
문 닫아놔야 돼.
문 닫으면 안 열리는데.
여기 앉으세요.
기타 하고 있어요?
네네. 자, 이제 다시 쳐볼게요.
예.
솔라 시도 봤어. 솔라.
솔, 세 번.
솔라. 솔. 3번 선, 3번 선. 약 가는 선. 아니, 그게 말고 더 그 가는 선. 그건 4번 선이고, 3번 선. 솔라.
1, 2, 3, 3번 선. 아,
그건 4번 선이고, 저기 솔.
이거 해.
예, 솔라 두 개만 있는 거. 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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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라.
아,
시작. 이거. 더 빨리. 우리 다 할까?
저는 오늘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요.
노래 할까? 그 다음에 시도레. 도, 도레. 3번. 시도레만. 0, 1, 3. 0, 1, 3. 자, 솔라 시도레. 솔라. 0, 2, 2.
솔, 라,
그 다음에 시도레. 0, 1, 1, 3.
0,
점프, 점프, 점프. 다시 솔라. 예, 시도레 잘했고, 다시 한번 솔라. 솔라, 시. 잘했어요. 시, 도, 레. 그 다음 미파솔.
파, 시도랑 똑같아요. 옳지. 시도레미 파솔. 시작. 시도레미 파솔. 시도레 시, 솔, 라, 시, 시, 도, 도, 레, 점프, 미, 파, 솔. 나이스. 이제 전체 한번 쭉 치보세요.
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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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음, 음.
선 잘 보고, 그 다음에 미, 파, 솔. 옳지, 잘했어요. 느낌 와요. 근데 문제는 이제 보면서 이제 악보도 보고 오른손도 보고 왼손도 봐야 되기 때문에 눈이 삼각형으로 탁탁탁탁탁 눈이 돌아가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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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예, 집중력 강화 훈련이라 이렇게 이제 개념 독학하시면 돼요.
예,
예, 그럼 좀 잠시 쉬겠습니다. 또
예,
에코 잡아보겠습니다.
예.
그림 한번 보고 하세요. 그림이 이렇게 딱 그림 돼 있죠.
이대로 잡을까요?
네. 이 부분 집게 손가락은 점이 없죠.
네.
안 잡는 거죠, 이거는.
아,
이게 이제 4번,
예.
3번, 2번.
이 안에 한 칸 안에 다 잡네.
예, 그러니까 쭉 이렇게 거의, 예, 버스 타듯이 그냥.
음,
이게 이번 선에 신경이 가세요, 이거.
음, 네.
예, 됐죠. 자세 좋네. 그런 다음에 이제, 오, 잘한다. 지금 코드 테너 처음 잡았죠.
예, 예.
처음 잡으면 소리 나는 것도 또 그렇게 드문 일이네. 내가 어제 잘 될 거 그랬잖아요.
아, 예.
그 다음 E7. 일단 다 보지 마시고요.
예.
그러니까는 이 보면 이제 1번 선이
예.
그 1번 선에, 아니 그러니까 1번 칸에 3번 선. 오케이. 그 다음에 2번 칸에 5번 선. 5번 선. 옳지. 근데 그걸 이제 좀 땡기세요. 이렇게.
음,
이 정도. 요 두 손가락 중에서 요게 요쪽으로 가장 붙을 수 있는 손가락이거든.
예, 예.
이렇게 됐어요. 그게 E7 잘했어요. 그림 보면은 여기 또 이런 것도 나와 있거든요.
예.
일단 초보자 이런 거 치지 마세요. 좀 나도 잘 안 쳐요, 이런 거. 그래야 소리 한 개씩 내보세요. 땅땅. 빨리 치면 몰라요. 여기서 보세요. 소리 나네. 좀 더 힘주세요.
요 손이 밑에 선이 걸려서 그렇거든.
음,
바짝, 이때는 약간 이걸 좀 미세요, 약간.
음,
응. 나이스, 좋아요. 옳지. 그럼 세 번째 코드 D 코드입니다. D 코드.
예, 예.
두 번째 칸에 일단 첫 번째 손가락이 일단은 3번 선, 그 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은 이제 1번 선.
음. 같은 라인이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세 번째 손가락은 그 옆 칸 3번, 아니, 3번 칸에 2번 선.
예, 이렇게.
예, 그죠, 그죠. 선을 일단 잘 해서요. 위에서부터 1, 2, 3, 4, 5, 6이니까.
예,
예, 그 D 코드.
예,
여기서 뭐 이거 다 칠 필요는 없고요. 여기서 이제 요거 이게 잘 안 나겠죠. 왜냐 이거는 또 보면 이제 요 손가락 때문에 뭔가 걸려서 요거를 힘을 꽉 주고 바짝 세워야 돼요.
네.
그 다음 이건 또 쫙 힘을 주면은 이 정도면 괜찮아요. 오, 잘하네. 그 다음 이제 A7 코드 잡아보겠습니다. A7 코드.
두 개나 뜨고 이렇게.
이거는 본인 알아서 잡아보세요. 그림 보고.
예.
제가 안 도와줄게요. 그냥.
같은 선에 이게 두 번째 건.
합격. 치우세요, 이제 또. 그럼 잘 모른다니까. 잡은 손으로 해서 이렇게 잘 안 나죠.
음,
합격. 오케이, 잘했어요. 이 코드 4개 했잖아요.
네.
그럼 또 B7 코드 잡습니다. B7 코드. 4번, 그 다음에 1, 3, 5번 짝. 이렇게. 그게 5번, 그 다음에 3번, 3번 칸 3번 선, 3번 선, 3번 선. 그럼 이건 1번 선. 맨 밑 가는 선.
아, 예.
이것도 한 칸에 3개 다 들어가요.
음,
다소 힘들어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잡으면 잡아지는 거예요. 예. 또 모르면 또 내가 그 교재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예,
동영상 보고 또 따라오세요. 합격입니다. 뭐 이왕 하는 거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수업이니까 진도를 좀 나와볼게요. C 코드 한번 잡아보세요. 좀 지치겠다. 2번 선,
예.
그 다음은 4번 선, 다음 칸, 예. 그 다음에 6번 선, 그 다음 칸 6번 선.
그 다음에 5번 선. 5번, 그건 1번이고, 2번이고, 3, 4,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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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아, 예, 예, 예,
오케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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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옳지. 좀 힘들죠, C는.
예,
C는 이 부분이요.
네, 네, 예,
딱 밀착을 시키세요. 옳지. 그럼 손이 좀 비틀어지죠. 그럼 좀 더 잘 포지션 잡아지죠.
예,
오, 자세 장온데. 이거는 C는 잘 소리 안 날 거예요. 그 다음에 C랑 G7은 좀 궤적을 같이 해요.
예, 예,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이거 한 개 내리시고 이거 하나 올리고 이건 떼고 이러면 G7이 되지.
아, 예,
그리고 이제 이 부분 딱 붙이면서 그럼 요 부분 좀 튀어나오죠. 이렇게 튀어나왔지만 이거 살짝 떼야만이 이게 되는데 이거 뭐 굳이 떼도 안 되고 간발의 차이로 선만 안 불리면 돼요.
네, 네,
오, 잘하네. 이제 요거를 좀 더 유연성을 좀 더 열어 좀 쭉 이 45도 눕힌 각도에서 그대로 쭉 약간만 살짝만 이렇게 이 정도면 완벽하지. 이거 1번 선. 1번 선, 1번 선.
아, 예.
옳지. 1번 선 하나. 제대로 눌러보세요. 뭐 그런 대로. 이렇게 코드 이제 7개 이제 외우는 거지.